제삼십구 장.
요셉과 보디발의 아내.
요셉이 이집트로 끌려갔다. 요셉을 이집트로 끌고 내려간 이스마엘 사람들은 바로의 신하인 경호대장 이집트 사람 보디발에게 요셉을 팔았다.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셔서 앞길이 잘 열리도록 그를 돌보셨다. 요셉은 그 주인 이집트 사람의 집에서 살게 되었다. 그 주인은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며 요셉이 하는 일마다 잘 되도록 주님께서 돌보신다는 것을 알았다. 주인은 요셉이 눈에 들어서 그를 심복으로 삼고 집안일과 재산을 모두 요셉에게 맡겨 관리하게 하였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안일과 그 모든 재산을 맡겨서 관리하게 한 그때부터 주님께서 요셉을 보시고 그 이집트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리시는 복이 주인의 집안에 있는 것이든지 밭에 있는 것이든지 그 주인이 가진 모든 것에 미쳤다. 그래서 그 주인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겨서 관리하게 하고 자기의 먹거리를 빼고는 아무것도 간섭하지 않았다. 요셉은 용모가 준수하고 잘생긴 미남이었다.
일이 이렇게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을 하며 나하고 침실로 가요 하고 꾀었다. 그러나 요셉은 거절하면서 주인의 아내에게 말하였다.
주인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맡겨 관리하게 하시고는 집안 일에는 아무 간섭도 하지 않으십니다. 주인께서는 가지신 모든 것을 나에게 맡기셨으므로 이 집안에서는 나의 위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나의 주인께서 나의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한 것은 한 가지뿐입니다. 그것은 마님입니다. 마님은 주인 어른의 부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찌 이런 나쁜 일을 저질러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요셉이 이렇게 말하였는데도 주인의 아내는 날마다 끈질기게 요셉에게 요구해왔다. 요셉은 그 여인과 함께 침실로 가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아예 그 여인과 함께 있지도 않았다.
하루는 요셉이 할 일이 있어서 집안으로 들어갔는데 그 집 종들이 집안에 하나도 없었다. 여인이 요셉의 옷을 붙잡고 나하고 침실로 가요 하고 졸랐다. 그러나 요셉은 붙잡힌 자기의 옷을 그의 손에 버려둔 채 뿌리치고 집 바깥으로 뛰어나갔다.
여인은 요셉이 그 옷을 자기의 손에 버려둔 채 집 바깥으로 뛰어나가는 것을 보고 집에서 일하는 종들을 불러다가 말하였다.
이것 좀 보아라. 주인이 우리를 웃음거리로 만들려고 이 히브리 녀석을 데려다 놓았구나. 그가 나를 욕보이려고 달려들기에 내가 고함을 질렀더니 그는 내가 고함 지르는 소리를 듣고 제 옷을 여기에 내버리고 바깥으로 뛰어나갔다.
이렇게 말하고 그 여인은 그 옷을 곁에 놓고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렸다. 주인이 돌아오자 그에게 이렇게 일러바쳤다.
당신이 데려다 놓은 저 히브리 사람이 나를 농락하려고 나에게 달려들었어요. 내가 사람 살리라고 고함을 질렀더니 옷을 내 앞에 버려두고 바깥으로 뛰어나갔어요.
주인은 자기 아내에게서 당신의 종이 나에게 이 같은 행패를 부렸어요 하는 말을 듣고서 화가 치밀어 올랐다. 요셉의 주인은 요셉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다. 그곳은 왕의 죄수들을 가두는 곳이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혔으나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면서 돌보아 주시고 그를 한결같이 사랑하셔서 간수장의 눈에 들게 하셨다. 간수장은 감옥 안에 있는 죄수를 모두 요셉에게 맡기고 감옥 안에서 일어나는 온갖 일을 요셉이 혼자 처리하게 하였다. 간수장은 요셉에게 모든 일을 맡기고 아무것도 간섭하지 않았다. 그렇게 된 것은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며 주님께서 요셉을 돌보셔서 그가 하는 일은 무엇이나 다 잘되게 해주셨기 때문이다.
요셉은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일생을 살았습니다. 그 가운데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 아마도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부분, 보디발의 아내와 썸씽이 있을 뻔했던 그 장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보고 사람들은 보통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여기서 이런 교훈을 얻으려고 하죠. 뭐냐 하면 성공하려면 여자를 조심해야 해. 그리고 간음의 유혹을 이겨야 큰 인물이 될 수 있어. 그리고 음욕은 나쁜 거야 등등. 이런 교훈을 얻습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이 대목에서 저는 요셉의 성윤리보다는 직업윤리가 더 빛이 난다는 점입니다.
요셉은 단순히 남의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는 것을 거부한 것이 아니었어요. 요셉이 거부한 것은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에게 한 말, 이거 상당히 중요한 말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거절하면서 주인의 아내에게 말하였다. 주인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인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맡겨 관리하게 하시고는 집안일에는 아무 간섭도 하지 않으십니다. 주인께서는 가지신 모든 것을 나에게 맡기셨으므로 이 집안에서는 나의 위에도 나의 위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나의 주인께서 나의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한 것은 단 한 가지뿐입니다. 자, 이 부분 다시 볼까요? 나의 주인께서 나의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한 것은 한 가지뿐입니다. 그것은 마님입니다. 마님은 주인 어른의 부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찌 이런 나쁜 일을 저질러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인 보디발은 요셉에게 모든 집안 살림살이를 다 맡겼습니다. 뭐든지 마음대로 해도 좋다고 했습니다. 요셉은 보디발 집안의 청지기로서, 집사라고 하기도 하죠. 보디발 집안의 청지기로서 최고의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대우를 받으면서 일한 셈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었으니까. 다만 한 가지, 주인을 범하는 것은 안 된다. 이건데 이거는 그야말로 기본이지요. 그러니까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를 범하지 않은 것은 여자를 범하지 않은 것이라기보다는, 물론 여자를 범하지 않은 것이기는 했지만은 거기에 머물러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여자를 범하지 않은 것이라기보다는 주인을 범하지 않은 겁니다. 뭐 이 말이나 저 말이나 결과야 똑같습니다만, 요셉을 절제하게 만든 의식은 성윤리에서 나온 것이라기보다는 직업윤리에서 나온 것이다. 그렇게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요셉은 피 끓는 청년이었습니다. 여자 생각이 없을 리가, 없었을 리가 없고 때로는 음욕이 발동했을지도 모르죠. 당연합니다. 젊은 청년에게 이게 성욕이 없다면 그거는 거룩한 것이 아니라 모자란 거예요. 당연히 젊은 남자라면 뭐 성욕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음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모자란 사람은 아니었어요. 프로이트 이론에 따르면 성욕이 완성한, 왕성한 사람이 일에 대한 의욕도 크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요셉은 청지기로서 자기 직무에 충실했기 때문에 실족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직업윤리가 그만큼 철저했다는 거예요. 나중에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잖아요. 그때는 그렇게 오랫동안 총리로서 또 성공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도 따지고 보면 요셉의 이러한 직업윤리 덕이었을 겁니다. 총리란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일인지하 만인 지상의 자리 아닙니까? 일인지하, 한 사람 밑에 있으면서 만인지상, 모든 사람의 위에 있는 자리, 그대로 그런 자리가 총리인데, 이집트의 왕 바로는 모든 나라 살림을 요셉에게 다 맡겼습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 절입니다. 네가 나의 집을 다스리는 책임자가 되어라. 나의 모든 백성은 너의 명령을 따를 것이다. 내가 너보다 높다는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뿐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집트의 모든 일을 다 맡겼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 그 집안의 모든 일을 다 맡았던, 맡았던 것과 비슷하죠. 자기 위에 있는 왕만 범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런 말인, 말이죠. 이처럼 요셉은 철저한 이와 같은 직업 윤리를 가졌기 때문에 왕의 자리를 탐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강대국 이집트의 최고 청지기, 최고 자리인 총리 노릇을 성공적으로 잘 마칠 수 있었죠. 청지기, 다른 말로 하면 집사잖아요. 요즘 뭐 교회에서 집사님, 집사님 하는 그런 직책이 있습니다만은, 이 집사라는 게 원래는 이렇게 집안 일을 보는 청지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집사는 교회 살림살이를 맡아보고 이것저것, 어, 구석구석 손보고 보살핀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집사라고 하는 직책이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걸 보면 사실 요셉은 주인을 잘 만났던 사람인 것 같아요. 주인을 잘못 만났다면, 그렇게, 어, 이 됨됨이가 좀 모자란 주인을 만났다면 이런 자리를 차지하지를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랬, 뭐, 그랬다면 청지기로서 이렇게 멋지게 실력을 발휘할 수 없었을 겁니다. 자, 요셉의 주인은 보디발이었죠, 그 당시에. 자, 그렇다면 우리의 주인은 누굽니까? 우리의 주인, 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주인입니다. 보디발이 참 멋진 사람이다. 사람을 믿을 줄 안다. 또 뭐 그렇게 재량을 충분히 주었다. 이런저런 어, 장점이 많은 주인이긴 하지만 정말 멋진 주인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가 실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모든 일을 우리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그렇게 허락하셨어요. 자, 이렇게 우리 마음대로 다 해도 되는데 다만 한 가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 그것만 피한다면, 하나님을 거역하지만 않는다면 하는 것, 이게 유일한 조건입니다. 다른 건 다 우리 마음대로 해도 돼요. 단 한 가지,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그거 빼고는, 그 밖에는 모든 것이 허락되어 있습니다. 운신의 폭이 한없이 넓은 거죠. 자, 오늘도 우리가 모두 하나님 앞에서 멋진 청지기로서 마음껏 실력을 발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